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rNoul입니다. 여기 등산하려고 왔는데, 점심때 돼갖고요. 여기 좀 맛있는 집이 좀 찾다가 여기 서운산 장터 마당이라고 들어왔는데요. 여기 유명한가 봐요. 윤택도 여기 왔고요. 유명한 연예인, 또 가수, 또 그 다음에 박애리, 국악인 이런 분들도 오시고요. 유명한 것 같아요. 여기 청국장이 좀 맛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저는 저번에 청국장도 좀 먹어보긴 했는데 또 오늘 또 정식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반찬이 상당히 많고요. 예, 부침개도 주시고 반찬도 다양하게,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혼자 먹기는 조금 많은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묵도 묻혀서 주시고, 예, 또 된장국인가요? 이렇게 주셨는데 비벼 먹으라고 이렇게 주세요. 사장님 바쁘세요?
네, 네, 네.
아, 여기 저기 인사 좀 드릴게요. 저 미스터 노을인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 등산하다가 여기 제가 10년 만에 오는데 여기 맛있다고 추천해갖고 여기 이름이 서운산 장터 마당인가요?
아, 아우, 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어이구, 뭐 근데 들어오다 보니까 유명하신가 봐요. 뭐 박애리, 윤택, 뭐 연예인들 많이 오시고 사인도 하셨네.
예, 아, 오래됐어요. 예, 한지 오래되니까.
좀 이따 제가 촬영하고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오늘 이게 이름이 뭐예요?
아, 이거 들밥 정식이라고, 이제,
예, 이게 추천해 주시길래 먹어보는데 들밥 정식?
예, 예, 시골에서 이제 제가 살았어갖고, 들에서 먹던 그런 이제 나물 같은 거를 해서 드신다고 해갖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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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으시면 여기 잠깐 앉아갖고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귀찮게 뭐 귀찮아요.
예, 예, 아니요, 괜찮아요. 아, 저야 좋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좀 이거 어떻게 해야지 맛있게 먹을 수 있나요?
아이고, 이 나물을 넣고, 네.
예. 우리 사장님이 원래 여기 사장님이시죠? 네. 아, 여기 오래 되셨어요?
한지는 오래됐는데 여기선 이제 10년.
아, 10년.
요 자리에서만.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요리 솜씨가 좋으신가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엄마한테 물려받아서 그런지.
예, 손재주가.
예.
그럼 뭐 이렇게 반찬이 많아요?
아, 이런 걸 좋아해요. 나물하고 그러는 거. 시골에서 자라서 이제 다듬고 삶고 심고 그래갖고 전부 제가 준비해서 하는 거예요.
예. 네. 와. 예. 네. 이게 들밥 정식?
네네.
예, 이게 얼마예요?
11,000원.
11,000원.
네.
근데 이렇게 상다리가 부러지겠네요.
비싸진 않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뭐 된장국인가요?
이제 그거 같이 드시라고 된장국하고, 예.
같이 주시는 거고, 그러면 부침개도 주시고, 와, 이거 먹으면 뭐 산 1000m는 그냥 올라가겠네요.
묵하고 써서. <laughs> 그거 다 자연이니까요.
와, 푸짐하시고요. 네. 그러면 여기 오셔갖고 10년 장사하시고, 네.
네.
그리고 유명하신가 봐요. 이렇게 많이 오시는 거 보니까.
아, 전에 했었어요. 전에부터.
아, 그래요?
예, 그랬어갖고, 요 자리에서만 이제 다시 옮겨갖고, 그래갖고
네. 이거는 어떻게 비벼 먹어야지 맛있습니까?
나물을 골고루 넣으셔갖고, 예, 예.
골고루 넣고, 예. 이거 이렇게 골고루, 이거 뭐예요?
네네네. 그거 고구마순.
고구마순.
음, 이제 콩나물,
이거는 저기 콩나물 가시고. 이거는 미나리.
예, 그건 미나리,
그 다음에 이거는 무시래기.
무시래기, 예, 무청시래기.
아, 그냥 저기 식이섬유가 풍부한 거네요.
예, 예, 그거 이제 그거 다 심은 무예요.
요거는,
그 집에 밭에다가.
예, 무채.
예, 그건 시금치고.
요거는 시금치.
음, 네, 그 가지나물하고
조금씩 넣어볼까요? 그다음에 가지나무. 요거는 김?
김, 그 김.
네, 김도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아, 여기 가지가 빠졌군요.
그 가지나물 넣으셔야 맛있어. 오, 요거 다, 저기, 아, 지금 아직 보관했다가 지금.
아, 지금 가지가 나올 때는 아닌데. 아, 직접 이것도 농사 지으세요?
네네. 예, 예, 그러면 따다가 말리기도 하고.
야, 이거 냄비도 좀 옛날 그 분위기네요.
예, 예.
알루미늄 양은 냄비라고 그러죠?
양은 냄비. <laughs> 예.
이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해갖고, 고추장도 넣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고추장 넣어서 비비시. 네,
이게 고추장.
네.
들기름 이런 거는 안 들어가요?
아, 가서 봐. 참기름을 원래 나오는데, 기름을 갖고 와야 되는데.
들기름. 예. 아, 그래요?
네.
참기름 조금만 주세요.
어,
제가 들기름이 더 좋은데, 들기름이 있습니다. 저는 들기름을 좋아하거든요.
아,
조금씩만 주세요.
어, 참기름 들기름 넣으시, 들기름 넣으시려면 들기름 넣으시고.
아, 참기름 넣고. 이거는 직접 농사 지으신 거예요?
들기름. 예, 아니, 그거는 좀, 농사 지금 전데 아직 못했어요.
예, 이 들기름이, 저는 그 가을서부터 겨울까지 들기름을 많이 먹거든요.
지금 수확을 저기 못했어요, 아직. 응. 어, 맞아요. 좋아.
들기름이 폐 건강에 좋거든요.
어, 맞아.
예, 들기름을 많이 넣고, 제가 참기름은 조금만 넣거든요.
들기름 좋아요. 음,
왜냐면 향만 내면 되니까요.
음.
이 정도면 되죠? 세 방울. <laughs> 네.
<laughs> 많이 드셔도 돼.
그러면 이렇게 장사를 하시면서 오늘 주말인데 손님 많이 오셨죠?
네. 예, 주말에 이제 날씨가 좀 서늘할 때는 조금 덜하고, 날씨 좋으면 뭐, 줄 서서 먹어야죠.
네. 아, 이거 줄 서서 먹어야 돼?
그러면 줄 서야지.
오, 제가 조금 늦게 왔는데 그런 거 못 봤는데.
음.
와, 맛있겠다. 집에서 이렇게 비벼 먹는 맛이네요.
예, 그렇죠. 뭐.
와, 맛있겠는데. 요새 좀 많이 어렵죠? 요새 어때요? 여기 단풍 질 때도, 네, 네, 네.
저는 나이가 들어갖고 좀 어렵다고 하는데, 한가한 시간에 일을 하니까 <laughs> 그런 걸, 그런 걸 이제 체감을 안 해요. 근데 힘들다고 많이 그래요.
네. 여기 지금 어머니들 좀 장사하는 거 찍어 왔는데요.
네.
옛날에는 제가 촬영할 때 10년 전에는 많았었는데 지금 쪼그라들어갖고 한 5분 뿐이 안 되네요.
음, 음. 예, 예. 예, 그리고 장사도 그전보다 좀 덜 된다고 그래요, 요새.
예. 저는 여기 좀 그때도 그 도토리 줍는 분, 또 여기 등산하시는 분도 많은데, 조금 어머니들이 다 돌아가시고 하니까 아쉽네요.
음, 음. 예, 돌아가셨어요.
네.
그러면 좀 저기 여기 많이 등산객이나 오셔갖고 여기 또 장사하시니까 또 많이 홍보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음.
네.
예, 등산객도 오시고 일부러 드시러 오시는 분들도 계셔요.
네. 우리 사장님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김윤자예요.
아, 김자?
윤자, 자자.
윤, 또 아들을 바라고 또 이렇게 김씨신 것 같은데.
예, 예, 할아버지가 그랬대. <laughs> 그래서 아들 노릇 한다고 할아버지가 항상 그러셨어요.
네. 옛날에 자자 붙이, 네.
할아버지가.
그러면 지금 그 장녀세요? 아니면?
예, 장녀죠.
아, 장녀라.
예, 그래서 정말 또 살기도 괜찮고 해갖고 엄청 많이 일만 많았죠.
그러셨구나. 네. 네.
뭐.
네.
많이 도와드렸지.
지금 청국장, 그 청국장도 맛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것도 다 띄워요.
네.
그래서 제가.
예, 연하게 하시고, 네.
예, 예, 예. 소프트하게 만드는 게 제.
네. 그리고 좀 제가 골고루 먹어보려고 오늘은 별밥 정식, 그리고 보리밥도 하시고,
그래서. 네네. 예, 예, 보리밥은 조금 이제 그 간단하게 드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묵밥도 하시고, 제가 그래서 하나씩 먹어보려고 올 때마다.
네네, 예. 예, 그러셔요.
네. 오늘은 별밥 정식.
음.
아, 입에서 침이 잘 올라오는데. 한 입 먹어볼까요?
아, 드셔보시고 맛있다 그러는 사람들은 막 너무 좋아하시는데.
네. 네. 제가 또 별도로 들기름하고 참기름 가지고 오셨으니까,
어, 예.
향이 끝내준다.
<laughs>
아, 저는 이거 들기름을 그 가을에는 꼭 많이 먹어요.
예.
두 번씩.
음, 음.
그래서 폐가 건강하고요.
어, 어.
감기도 덜 걸리거든요. 들기름 또 오메가3가 좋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런 데 오면 제가 염치 불구하고 들기름하고 참기름 좀 더 달라고 그러거든요.
음, 음. 아, 있어요? 같이 예.
여기 화면 보이시잖아요.
어?
예, 우리 제 MrNoul 구독자가 예, 56,000명이 있는데요.
아, <laughs> 화면이. 어머, 많으시네.
예, 외국에 또 50개 나라에서 보고 있고요. 예, 동남아시아, 제가 시장을 많이 찍어요.
어,
오일장.
아,
그래서 우리나라 문화 중에 전통 오일장을 좋아하거든요.
음, 어, 저도 그래요.
그리고 그 외국인들이 근로자들 보면 우리나라 오일장에서 물건을 많이 사요.
전통 좋아해요. 음, 어,
예, 그래서 동남아시아 친구들이 지금 한 100만이 들어와 있어요.
어, 예, 맞아.
그리고 외국인이 500만이에요.
음,
그래서 지금 시장에도 외국인이 물건 안 사잖아요.
음, 맞아.
할 수가 없어요.
어,
예, 그래서 또 이런 데는 등산객이 오셔갖고 팔아줘야 되는데 어머니들이 유튜브를 알아야죠.
예, 음.
홍보를 모르니까.
젊은 사람들이나 이제 요새 많이, 저희 젊은 사람들 엄청 많이 와요.
네.
요새 바뀌어서.
그래서 제가 조금 도움이 되고자 좀 촬영을 하고, 예, 또 이렇게 요새 고물가, 고환율이 심하니까 또 장사도 잘 되셔야 되는데, 또 이거 장사하시려면 가게세 내셔야지, 또 물건 해야지, 인건비 나가야지, 얼마나 더 많이 들어가겠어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어, 예, 맞아요. 음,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여러 가지 다 올라가지고.
요 비주얼 보이시죠? 아, 끝내줍니다. 예, 향이 들기름, 참기름 넣어서 그런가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어우.
드셔보셔 맛있나?
진짜 맛있어요.
드셔보시는 분들은 맛있다고들 예약하고 오시잖아요, 이제 다.
와, 이거 또 먹으러 와야 되겠다.
예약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은 또 말을 많이 해갖고요.
음.
아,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고 추우니까.
아유, 그러게 힘드신데.
네. 어우, 진짜 맛있어요. 음.
아니, 맛있다고 잘 드실 때가 최고지, 뭐, 저희는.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서 좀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
어려운 점은 그렇게 뭐 잘 모르겠어요. 저는 긍정적이라서 그냥 어려운 거는 자꾸 그런 거 모르겠어요.
네. 원래 요리를 좋아하셨어요?
예. 아니, 모르겠어요. 시골에서 이제 할머니, 엄마 이렇게 이제 그 뭐야, 집에서 이제 그런 음식 하던 거 그대로 도와드리고 하다 보니까 그냥 좋아졌는지 제 성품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도. 또 장녀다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푸짐하게 주세요?
아, 그게 또 제 성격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병 깨질 것 같은데, 저렇게.
그래서 또 그게
네. 네.
제가 이제 그래야지 마음이 좀 놓이고,
네. 아까 조금 얘기 듣기로는 또 여러 방송에서도 이렇게 오셨는데 섭외가 덜 되셨다고.
예. 아니, 사찰 요리를 배웠는데, 예, 선재 스님이 이제, 선재 스님, 네, 어, 모르세요?
사찰 요리. 서재? 선재 스님이라고 있어요?
엄청 유명하잖아요.
아, 그분?
네.
예.
그래서 이제, 어, 벌써 오래됐죠.
얼굴 뵌 적이 없어갖고. 네. 아, 그분은 제가 네.
벌써 20년 됐나?
음, 음,
20년도 넘었나 보네. 20년 넘었네, 벌써. 그렇게 배워가지고 그때.
음. 그러면 그거 직접 배우신 거예요?
요리한 지 오래됐죠, 제가. 아, 그러면 처음에 일적으로다가.
그분이 지금 날아다니는데, 예, 날아다니는.
고대 앞에서, 고대 앞에서.
유명하신.
건강하지 않으셨는데 건강해지셨잖아요.
네. 음. 요새요, 케이크도 안 해줘요. 그리고 그 불교 음식이라고 그러네?
응.
네, 자연 사찰, 예.
네, 건강 음식 되다 보니까.
지금 외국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예, 예, 예. 그래, 맞아.
명상 좋아하시고, 예.
그래, 아, 그러더라고요. 그거를 체험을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방송에 나오는데.
네. 와, 오늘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른 데 가도 진짜 거짓말 안 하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번 이렇게 비벼 드셔보세요. 와, 이거 등산을 하시고 이렇게 먹으면 맛이 끝내줍니다. 들밥 정식.
예.
예. 아깝지가 않아요.
아예 아깝지 않으실까, 그냥.
네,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 아깝잖아.
그리고 집에서 나물 만들기 힘드시니까.
네. 이게 씹는 맛이 가지가 들어가니까 부드러우면서, 네.
그냥, 예. 음. 그래, 가지 들어가야 맛있다니까. 음. 그리고 그게 제가 주특기예요.
네.
가지 볶는 게.
빡빡하지도 않고 부드럽고, 또 참기름과 들기름이 들어가서 어우, 너무 맛있다.
아유, 맛있게 잘 드셔서 좋아요.
맛있는 거 먹어줘야죠.
<laughs>
원래 이렇게 양은 냄비에다 주신 거예요?
네, 처음부터 그랬어요.
몇 번 몇 드리신지.
예,
그러면 찌글찌글하면 더 멋있는데.
어, <laughs> 지금은 이제 이렇게 뭐 잘 비벼지라고 큰 데다가 한 거죠.
<laughs> 네. 어디 가니까요, 이런 거 다 이렇게 망치 두개 찌그러갖고 옛날에 하셨더라고.
찍어, 아예 뭐 그렇게까지 굳이, 굳이 그렇게,
예, 그 막걸리 잔도 그렇게 하시고.
네. 자연히 가면 모를까 굳이 일부러 할 필요는 없죠.
네. 이거는 깍두기도 담으시고,
그러면 다 이제 농사진 무로다가 해서 고구마도 이거 다 김장 다음 주에.
김장도 하신 거예요?
아, 이번 주 돌아오는 일요일 날
다음 주 아직 안 하셨고. 부침개도 좀 먹어볼까요?
드셔보시고 또 양배추, 부추, 예, 호박 그렇게 세 가지 들어와서 고추.
양배추 부치고, 호박. 그러면 이렇게 한 접시 또 주시는 거예요?
예, 그거는 그냥 이제 뭐 처음에 이제 또 부족할까 봐.
서비스? 네. 아, 이거 먹고 등산 갔다 오시니까.
응, 응. 이게 다 저기 뭐야 조금 기름기가 없으니까 조금 이제 잘 드시는 분들은 완전히 싹 드시고 가셔 다.
예.
하나도 안 남겨.
이거 한 두 사람이 같이 먹어야 되겠는데?
<laughs> 아니 혼자 사시는 분들도 계셔서 요새는 혼자 오신 분들도 혼자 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해드려요 1인분을.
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둘이 와서 하나는 안 되는데 이제 혼자 오신 분들은
예. 제가 볼 때는 이거 적당한 것 같아요. 적당하고,
이거 묵도 한번 드셔보죠.
예, 뭐,
이것도 다 쓴 거야.
어우, 반찬이 아깝다.
아침에 다 쓰고.
반찬이 들어가는 게,
예, 그래서 싹 저기 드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 넣을까?
밥 좀 더 갖고 오겠나?
아니, 밥은 내가, 나 이거 반찬이 맛있어갖고 향이 딱 긁어 먹어야 되겠다.
음, 음.
그것도 냉이면 그렇잖아요.
<laughs>
아우, 식이섬유가 많아야지 또. 그렇죠?
그래요, 맞아. 식이섬유 때문에 이제 이게 남을 드시는 거죠.
예. 어우, 진짜 맛있네.
제때 나는 거로 해서 봄에는 이제 또 취나물이라든가 방풍, 뭐 참나물 같은 거 이제 밭에 심어놨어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촬영하러 다니면 꼭 맛집을 찾아요.
음,
왜냐면 10,000원을 줘도 맛있는 데 먹어야 되니까.
아,
그 어디 가서 그 인터넷 검색하면 맛있는 허영만 씨 그런 게 쉽게.
음, 어, 맞아.
네.
요새 검색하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셔.
네.
우리도.
그래도 향이 난다.
우리는 잘 모르는데,
네. 아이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이런 음식을 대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재미로 하는 거예요, 그냥.
네.
아유, 또 잘 드셔갖고 많은 분들이 오시고 또 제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음식을 하기 힘드니까 이제 제가 그래도 그런 또 생각으로도 해요.
음, 음,
제가 그런 거라도 또 해서 드시는 분들이 좋게 했으면 좋겠다.
네,
하기 힘든 사람, 힘드니까 많이 못하니까 나라도 이렇게 힘들게 해서 대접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으로 하는 거죠.
음, 음. 아, 그럼요. 어디 가면 좀 먹는 거 막 걱정해. 같은 음식이라도 좀 어디가 더 맛있는 집이 있을까.
음, 음.
꼭 여기 오면 물어보거든요.
아, 그렇게도 하겠어요.
네. 안 마셔요.
이게 이제 들밥 이제 저희가 농사져가지고 옛날에 이제 엄마 따라서 들에 밥 내가잖아요.
네, 네,
광주에다가 반찬이랑 밥이랑 해서 가면 이제 나는 이제 물주전자 들고 쫄래쫄래 쫓아다니면서 이제 그런 거 배워가지고 그런 거 추억으로 이렇게 이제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얼마나 좋아요.
예, 그래서
옛날 어머니 손맛도 생각나고.
뭐 옛날에 삼성전자 그쪽에 벌판에 이제 마차 타고서 아버지 마차, 응, 뒤에 마차 뒷구멍이 쫓아다니면서 이제 그 도와드리기도 하고 벼 자르고 그러면 그런 거가 이제 제 감성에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좋아하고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요리로요.
네. 삼성이죠? 음, 음, 음. 아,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본인 갖고 있는 재능을 맛있는 음식을 많은 분하고 이렇게 공유를 할 수 있고, 먹어볼 수 있다는 게.
예. 예, 갈수록 이제 아, 이게 진가가 더 저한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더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생각이 전혀 없어요.
음.
무아지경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저는 무아지경으로 한다고 그래요.
무아지죠? 음.
그래서 아무런 그 뭐 걱정이 없어.
아, 맛있네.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니한테. 아, 또 이렇게 와갖고 맛있는 집을 또 소개해준 우리 동네에서 감사드리고.
아유,
자, 우리 MrNoul 구독자님들, 네, 우리 한번 여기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아유, 아유, 네. 오시면 성의껏 해드리죠.
여기 그 서운산 장터 마당입니다. 네, 이름도 장터 마당이에요. 네.
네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바글바글 하라고 이렇게.
아, 원래 들밥 정식이었는데, 아니, 광주리 들밥 정식이었는데, 광주리에다가 이제 이고 다니면서 제가 했다고 해서, 근데 광주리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많죠, 지금.
그래서 바꿨어요, 이거를, 이름을. 그래서 이게, 예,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광주리도.
그러셨구나. 네, 네.
그래가지고.
예, 또 많이 응원 좀 해주시고, 또 여기 와서 드셔보시고요.
아유,
저 미스터 노을이 먹어보고 맛있기 때문에 한번 추천드리고요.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아유,
한번 진짜 백물이 불어얘기니까 먹어봐야 되겠죠.
네.
예. 우리가 먹는 거는 그 기억된 정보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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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래야지 저도 여러 군데 가서 먹어보니까 맛없는지 맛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거를 생각을 해서 하는 거, 아, 이렇게 저도 제 부모의 이제 그거 기억을 이제 배웠잖아요.
어머니의 손맛. 네.
그랬으니까 이런 것들도 맛을 드셔보신 분들은 집에 가서 또 찾아서 해보잖아요. 자기가 이제 그 맛을 먹었던 맛을. 그래서 그런 것도 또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가면서 해요, 저도.
네. 마지막으로 한번 손 흔들어 할까요?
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미스터 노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네.
항상 긍정 메시지 남겨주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 네. 와, 유명한 분들 많이 오셨고요. 윤택도 오시고, 네. 박애리, 전수경, 네. 그 다음에 가지와, 예, 또 박애리, 국악인, 이상준 씨도 오셨네. 개그맨. 와, 유명한 분들 많이 오셨고요. 자격증도 많으시고, 요리 공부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아, 박현민, 이하늘, 유리상자, 윤택, 나건필, 주병선 씨도, 아, 칠갑산의 주병선 씨, 박혜경 씨도 오시고, 유준상, 홍서범, 한혜진, 박상철 씨, 김혜영 씨, 캔도 왔다 갔네요. 이치현 씨, 아, 구창모, 아, 윤영주 씨가 2014년 8월 달에 오셨네. 이미정, 와, 유열, 알리, 박미경, 막스, 와, 진짜 많이 오셨습니다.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요. 식사도 하고 하시네요. 김세환 씨. 너무 많습니다.